네, 안녕하세요.
자, 먼저 들어갈게요. 먼저.
먼저 가세요. 먼저 먼저.
먼저 들어갈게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자, 먼저 갈게요.
네.
앞에 넓혀주세요.
자, 앞으로 갈게요. 뒤로. 자, 뒤로 갈게요.
자, 앞에 좀 나와주세요. 자, 조심하시고요. 기름 막힌다요. 기름. 자, 밀지 마시고요. 뒤에 조심하시고요.
자, 빨리 갈게요. 빨리.
가야죠. 가야죠. 가야죠.
나오세요. 나오세요.
앞에 나올게요. 앞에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뒤에 조심, 뒤에.
뒤에 기둥 조심, 기둥. 뒤에. 뒤에 조심하세요. 뒤에, 뒤에.
저희 좀 빨리 갈게요.
뒤에 조심하세요. 조심.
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자, 뒤에 조심하세요. 뒤에, 뒤에.
뒤에 조심하세요. 뒤에 조심하세요.
나올게, 나올게.
나오세요, 나오세요.
자, 앞에 좀 나와주세요. 자, 조심, 조심, 조심.
자, 오른쪽
고마워요.
자, 일로 들어갈게요.
잠시만요.
자, 이쪽, 이쪽. 잠시만요. 앞에 나올게요, 앞에.
잠시만요.
아, 네네네. 죄송합니다. 백현 씨.